저 일하러 봐, 일하나.
오늘 한사한 거야?
살이 없어.
예림아, 이쪽으로 먼저 와봐요.
있단다. 애가 건전지가 다 됐나?
귀여워.
아, 나 왜 이렇게 이거 이렇게 됐어? 아, 이게 내가 잘못 들고 왔나?
일단은 누가 누군지 말해.
아, 그러면은 누가 먼저 할래? 가위바위보 해. 안 내면 먼저 하. 작은 일.
작은 일이.
아, 그러면 제가 이렇게 드리겠습니다. 저는 참고로 사계절 겨울에 잘 쓸 수 있는데 사계절 사실 진짜 너무 쉽게 쓸 수 있고 이게 쓸모없기도 한데 어떻게 보면 진짜 쓸모있는 아이템이야. 난 그 어떤 간격을 잘 맞춘 제품이라고 감히 말할 수 있어, 진짜. 감히.
언니가 이렇게 설명이 길어지니까 더 불안해.
<laughs> 한번 열어봐.
<laughs> 아니야, 하나씩 아니야,
아, 이게 다 받고, 다 받고. 아, 다 받고 이렇게 하나씩 깔래?
다 받고 차례대로 까봐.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그럼 언니 먼저.
아, 그럼 나야? 아, 일단은 시작에 앞서서 제가 이걸 드릴게요.
와!
아, 뭐야?
초콜릿입니다. 이거는 스이사이, 이거 스이사이 그거 내가 많이는 못 사와가지고 하나만 이거 올리브영에 팔아.
와! 이건데? 아, 파워.
이렇게 가루 파우더.
헐, 좋아, 좋아.
한 달걀.
이 봉투까지 귀여운 걸.
내가 근데 진짜 관계점을 못 빌려서 더 존나 비쌌어.
감사.
아무튼 이렇게 하고.
괜찮습니다.
아니야.
감사합니다.
사준 것만
자, 저는 감사합니다. 누구한테 감사할까요? 바로바로
<laughs>
학교.
아, 잠깐만요.
나,
아, 잠깐, 신문지.
그게 감성 있는 크리스마스 그건 줄 알았어.
네.
신문지였어.
제가 얼마나 심혈을 기울여서 이걸 만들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솔직히 이거 주신 게 아니라 제가 샀어요. 이거
아, 오케이.
이거를 좀 초과해서 샀고, 그래서 이걸 좀 생색내려고 안 산 게 많고요.
잘. 아, 아, 내가 요긴하게 쓸게.
이거 6,000원에 샀습니다.
내가 어딘가에 재활용하는 걸로
네. 네. 이 핑포인트 이 쇼핑백까지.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그러면 자동으로 저는 언니에게 주는
아, 네네.
Thursday Island래.
어머. 아,
내가
와,
벌써.
쇼핑백이 근데 이게 또 길어가지고
Thursday. 가장 힘든 Thursday.
아, 길어요?
선물이
길어요. 심지어 길어요.
길어서. 아, 나 너무 큰 거. 아, 큰 거 좀 별론데.
아, 약간.
아, 어떡하지? 아, 무거운데? 자, 처음부터 까보세요.
그러면 처음부터 까보세요. 자, 이거는 바로 착용하셔야 돼요, 사실.
아!
<laughs>
어머, 어머,
잠시만요.
이거 당장 착용하셔야 되고 이게 뭐냐면요.
어머.
얘를 만지면 손을 번쩍번쩍 뜨는 <laughs> 손을 번쩍번쩍
혹시 홈쇼핑인가요?
어, 귀여워.
뜨는 산타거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귀여워.
안녕하세요?
귀여운데?
<laughs> 네, 근데 이거 진짜 생일날은 물론이거나 크리스마스 때도 쓸 수 있고
야, 이거 내가 갖고 싶은데? 어, 어, 어.
내 얼굴, 아니 근데 머리 안 들어가?
이거 쓰고 에버랜드 가면 되겠다.
아니. 에버랜드 갈 수 있고 감이 맞아.
아니, 그리고 지금 오늘 예린이한테 너무 잘 맞아.
이게 감이 이렇게 하면요 인사를 해주는 산타예요.
아, 귀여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굉장히 쓸모있죠? 그쵸, 그쵸?
귀여워. 어, 귀여워.
인사를 할 수 있는 그 세븐틴의 만세 노래.
아, 그리고 나 살짝 걱정되는데? 너무 귀여운데?
<laughs> 자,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그쵸?
아, 예린이 선물 부럽다. 어.
이렇게 쓸 수 있는 아이템이 바로 제 선물이고요.
네.
근데 귀엽네요.
지랄, 이거 쓰고 밥 먹어야 돼.
맞아.
쓰고 밥 먹어야 된다고?
그럴 수 있는 이제 아이템, 이 데일리 아이템. 저 이거 한번 오픈식 해볼게요. <laughs> 오픈식 해볼게요.
귀엽다. 귀여워.
그쵸? 우선 신문지여서 포장을 뜯는 거에 부담이 없어. 우선은 막 이게 소중하게 뜯고 그러지 않아도 된다는 점? 아, 잠깐. <laughs> 와, 충격적이야. 와, 진심.
와, 나 이거 파는지도 몰랐어.
와, 이거 진짜. 와, 현대인들의 필수템.
잘 읽어주시겠어요?
자외선.
아니, 심지어 사진도 왜 이래?
해적이 얼굴부터 목까지 자외선으로부터 보호.
얼굴부터?
와. 잠깐, 야, 이거 어떻게 쓰냐? 야, 이거 어떻게 써? 나 진짜.
꿀까워.
아, 알겠다. 약간 이런 느낌? 이렇게?
이거.
야, 카카시 같은데? 야, 진심 카카시 같아.
숨 쉬는 구멍 있다고. 나 여기 멋있는 거 보고 싶으면 여기.
여기로 눈으로 넣어드리면 되고요. 야, 잠깐만, 충격적이야.
아,
미쳤다. 아, 미쳤다.
근데 어떻게 이렇게 잘 갔지?
사계절 아이템이다. 진짜 저 이렇게 그 계란맨처럼 이렇게 할게요. 아셨죠?
나 이거 보여줘요.
소리가 크고 작아.
울지 말아요. 울지 마.
당연하지, 당연해.
약간 수상해요. 매우 수상하고.
매우
네.
오늘 제가 여러 사람을 만났지만 그 중에서 제일 수상하고 빵끈으로 묶은 이 홈루랑이
나 이렇게. 그쵸? 자, 사실 다이소에 없는 게 없기 때문에
우리 엄마가 이거 보자마자 이거 진짜 위험하다고 이거 여자애들 들고 다니면
야, 엄마까지 등장하면 내가 진짜 할 말이 없다.
아, 세상에.
어머님까지 등장하면 나 진짜 할 말이 없다.
네. 근데 이거 made in China라서 씻어야 돼요, 이거.
아, 알겠습니다.
진짜 위험할 때 아니면 안 쓰는 걸로.
이렇게. 아, 네. 우선은 잘 비상시에
거의 조교 같은데?
당신들에 의해서 내가 천사가 될 수도 악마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벌써 제 화장들이 다
교관 같은데, 교관.
약간 근데 기분 나쁘게 이거 엄청 잘 어울린다.
묻었어요.
이건 되게 찰떡이다.
아, 이거 열심히 썼지.
이거 진짜 약간 기분
한번 빨아야 돼요. 지금 벌써 제 어떤 숨결이, 제 숨결이 여기 묻었기 때문에.
어머머머. <laughs> 언니 얼굴이 여기 있는데.
팬티 같아.
이거 이제 스모 선수 팬티로 쓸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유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제 저 뜯을게요. 원인 뭐를 택배 박스,
와, 포장까지 했네.
아, 내가 너무 이게 너무 길어서 내가 뜯었어.
박스에? 길다, 길다.
뜯어서 다시 포장했어.
우와. 뭐가 이렇게 길까?
뭐야?
우와, 좋은데? 아이스크림?
우와, 좋아.
뭐야? 와, 귀여워.
우와. 우와, 우와.
스트레스 해소, 집중력 향상, 정서 안정.
아니, 이게 메인이라고.
낙지인가 봐.
와, 현대인들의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는. 와, 미쳤다.
야. 우와, 좋아.
사용 연령 8세 이상이 우리 너무 귀엽다.
뭔가, 우와, 우와.
와, 아, 이거 그냥 이거 저기서 해주시면 안 돼요? 저. 자, 이제.
아, 여기서. 나 낚시꾼 되려고. 와!
와, 오징어를 낚았어요. 야, 불쾌한 골짜기를. 불쾌한 골짜기가.
저 오늘 오징어 초밥 공짜로 먹었고요. 자, 다시 잡으러 갑니다. 마무리할게.
사진 찍어, 사진 찍어.
대박, 나 영상 찍어, 영상 찍어.
대박.
멋있다!
핸드폰 나한테 있는데?
아, 내 거, 내 거.
아니지?
어, 그래?
아니지.
<laughs> 아니지.
어디 있겠지?
묻었나?
성은이 있으니까 핸드폰 필요 없는 거 아니야?
맞아. 그래, 나
아까 입에.
약간 생각보다 사진이 엄청 커가지고 충분하겠다 싶었는데 우리
나 엄청 클 줄 알았어. 근데 이미 나는 괜찮은 것 같은데.
많다 그랬단 말이야.
맞아, 맞아.
네 개, 세 개?
아니야, 하나 안 와가지고.
아, 너무 웃겨. 줬어.
나?
응.
난
뭐야?
아, 뭐야!
어, 귀여워.
와, 너무 귀여워. 아, 귀엽다, 귀엽다.
아, 이 정도면 귀엽다.
아씨, 짜증나. 네가 만든 거 아니지?
왜?
귀여워, 고마워.
나 그 다음에 내가 줄래.
좀 귀엽지 않냐?
좀
나
응, 귀여워, 귀여워.
귀여운데?
진짜 내가 갖고 싶었어. <laughs>
진짜 해외에서 팔 것 같아. 엥? 킹 받는 거 산다며.
난 좀 킹 받을 줄 알았는데.
진짜 너무 웃기다.
너무 귀여운데?
귀여워.
아, 근데 이런 게 진짜 한국에는 안 팔더라고.
맞아.
맞아.
그래. 야, 나 한 달 반 전에 샀어. 한 달 반 전에.
아, 뭐야?
악어.
내가 진짜 나는 이건 안 살라 했거든.
이게.
봐봐.
내가 진짜 아 이거 어떻게 신고?
아, 이거 이 정도 선배 뜰 수 있겠는데?
아 그니까 아니 그건 아닌 것 같아. 아니
귀엽다, 귀엽다.
와, 이거
딱
아
국토가 걸릴지 몰라.
아, 떨려.
또 아니네.
뭐야?
야!
뭐야?
야, 말카롱이야.
아니, 저게 뭐야?
어 지연 양말. 지연 양말, 지연 양말.
지연 양말.
지한 발가락 지한.
어, 왼쪽 누르면 어디 간 막 이런.
우와.
우와.
견가?
그거 위에도 있고 밑에도 있어.
아, 진짜로?
어.
어 뭐야 귀엽네.
이거 진짜 길어. 여기까지 와.
아 좀 많이 오는구나.
어, 귀엽네.
어, 어.
귀엽네. 근데 스타킹이야.
너무 웃기다.
저게 양말이라고 할 수 있냐고.
야, 오늘 입으면 진짜 딱이겠다. 진짜 딱이겠다.
아니 근데 저게 근데
근데 저렇게 얇아?
오빠 얼어 죽진 않겠다.
들어가?
국토는 들어갈 것 같아.
아
얇잖아.
뭐라고?
개인적으로.
생각보다 여기까지 올걸? 더 오네? 여기까지 와.
이거 누구 거야?
누구 거야?
이거
다령이 거?
아, 국토, 국토, 국토.
아, 국토.
아, 너무 웃겨. 야, 나 얼마 여기까지 와. 아, 너무 웃겨. 뭐야? 왜 이렇게 많아?
뭐야? 뭐야? 이건 또? 왜 이렇게 두꺼워?
아, 그 약간 발처럼 돼 있는 거구나.
아, 아 뭐야 이거 너무 너무 노멀하잖아.
곰돌이발. 아, 너무 웃기네.
이거 신발 아니야, 신발?
어 귀여운데.
신발 아니야?
야, 귀엽다. 야, 발 안 시렵겠다.
이거 어떻게 생긴 거야?
아 이게 뜯어지네.
신발이야, 신발 거의.
신발.
아, 슬리퍼야?
아니?
어 이거 괜찮은데?
야, 나 이거 진짜 마음에 들어.
야, 회사 가서 신으면 되겠다.
어, 너무 괜찮다?
아, 너무 괜찮은데?
야, 별로 안 킹받는데?
야, 아니, 국토 너무 좋은 거 준 거 아니야?
어 이거 너무 이쁜데?
야, 삽교로 갈 때 들고 와라.
나랑 바꿀래?
어.
아, 오빠 좋은 거 골라준다.
이 정도는 괜찮다.
아, 진짜 웃겨.
좋다.
아 이거 너무 귀여워.
딱 좋아.
아, 괜찮아. 오빠 다리 얇아서 잘 들어가겠다.
예. 뭐야? 하나, 둘, 셋.
나 아무도 건들지 마.
아이씨.
예.
하나, 둘, 셋. 다시. <laughs> 양말 뭔데?
어, 지났어! 빨리 발 내밀어요. 아, 너는 발바닥 해도 되겠다. 우리는 앞을 보여줘야 되는 인간인데.
하나, 둘, 셋. 됐어, 됐어, 됐어.
너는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이제 그만.
아, 힘들어. 못 나오다 어쩔 수 없어, 이제.
이제 어떻게 할 수 없어.
그래.
아, 힘들어.
하나, 아니, 아니. 아, 아니, 하나, 둘, 셋.
우와. 흘렀어?
어, 괜찮은 것 같아.
불어?
中间不想断了，中间不能断的。 다 공짜 아니라 나도 공짜라고. 공짜권 있다고.
진짜 색조합이 미쳤다.
안 되면 다 자기 때문에 잘 됐다는 걸 믿고 싶은 거야. 결국에.
와, 양이 진짜 많네.
要面子，人老了就要面子。
조그만 거 보여. 트리다. 어, 괜찮은데?
아니 뭐가 전문인지 모르겠다니까. 가자.
근데 줄 진짜 오래 걸려. 나도 못 가봤어.
방해. 인스타 인스타. 포가 나 있네. 아, 집 가면 지하철에도 사람 존나 많겠다.
그니까. 와. 짱 크다.
얘 왜 접시 왜 자꾸 도는 건데?
김기범 하는 거. 됐나? 됐어? 볼까 이제?
조각상이랑 너무 똑같이 생겼네.
소원을 한번 빌어봐.
우리 딸내미들 빨리 시집가게 해주고 우리 아들 빨리 1억 모으게 해주십시오.
아빠는? 아빠.
아, 아빠, 엄마 아빠는 절대 걱정할 거 없다.
아니, 엄마 아빠 소원.
아, 우리는 빨리 은퇴해서 스위스 손잡고 가게 해주십시오. 우리 아들 때문에 은퇴를 1, 2년 늦춰야 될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됐습니까? 자, 뭐 한영주 씨랑 영문이 사랑하고 행복하게 살겠습니다.
오.
또
됐다 이제.
아빠 소원.
이제는 아빠를 위해 살 거야, 아빠는.
오.
가만히 있어.
아빠 고생 많았다고 해야지. 자, 아빠 고생 많았어요.
고생 많으셨어요, 그동안.
엄마 우는 거야?
개방이다. 금.
감사하다고.
승미가 감사. 승미가 왜?
항상 감사하지.
야, 뭐 임마.
큰 이모한테 우리도 선물해야 되네.
이것도 빈폴이네.
오! 뭐야 이거?
오,
골프 모자?
골프 모자 아니야?
어, 오.
아, 여기 골프 모자냐?
골프 갈 때 쓸 수 있지.
그니까, 딱 뜨네.
골프 모자야?
그건 모르겠어. 근데 그냥 써도 될 것 같은데?
아, 써봐야지.
어, 지금 룩에 딱이네.
날이면 날마다, 겨울 거네.
그니까. 어.
괜찮네.
김프로 같아.
Thank you. Thank you.
나도 될 수 있어. 잘 보여줘?